자, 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 성경으로 신약 125면입니다. 신약 125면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찾으셔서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함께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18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비유의 말씀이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우리가 가장 자주 접하는 말씀 속에 가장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늘 설명하신 이 억울한 한 과부의 비유는 우리가 내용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내용에 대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왜 이 비유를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비유를 말씀하실 때는 반드시 그 비유에 한 가지의 목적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 비유의 목적은 1절에 나와 있습니다. 1절 같이 한번 볼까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셨답니다. 자, 여기서 낙심이란 단어는 영어 성경을 보면 give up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포기하는 거죠. give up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왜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을 하셨냐 하면 어려움을 만났을 때 포기하지 마라. 어려움을 만났을 때 주저앉지 마라. 어려움을 만났을 때 낙심하지 마라. 대신에 너희는 기도해라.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라. 지금 예수님께서 이걸 제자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내가 열심히 노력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최선을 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돈을 못 벌었어요. 그래서 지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고생은 되겠지만 이건 원통할 일은 아니지요. 이거는 자업자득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열심히 일을 했어요. 최선을 다했습니다. 오랜 기간 준비하고 그냥 그 마음의 소망을 가지고 어떤 일을 시작했는데 이번처럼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이런 상황이 터져버렸어요. 상상도 못했던 특별한 사건을 통해서 오랫동안 준비해왔던 일들이 그냥 한순간에 날아가 버렸습니다. 다 말아먹었어요. 여러분, 이럴 때는 우리의 마음이 원통한 겁니다. 원통한 거예요. 더군다나 내 힘으로 뭘 할 수 있겠습니까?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자, 그러면 마음이 어떻게 될까요? 포기하고 싶은 거예요. 최선을 다했는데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만나서 이제 놔야 돼요. 그냥 손을 다 놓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원통한 일을 당했지만 자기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포기해도 되느냐? 포기하면 되느냐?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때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낙심하지 않는다. 기도하는 사람은 포기하지 않는다. 기도하는 사람은 자포자기하지 않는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왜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느냐? 그건 너희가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 사람이 문제를 만났을 때 포기하고 낙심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까? 문제가 너무 커서요? 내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가 없어서요? 아니요. 그래서 낙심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랍니다. 예수님 그게 아니랍니다. 그럼 뭐예요? 낙심하고 포기하는 이유는, 진짜 이유는 뭐냐 하면 그 문제 때문이 아니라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낙심하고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포기하는 것이다. 이걸 예수님이 강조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낙심과 기도는 같이 갈 수 없는 개념입니다. 포기와 기도도 같이 갈 수 없는 개념이에요. 사실 여러분, 여러분이 언제 낙심하시는지 한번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세요. 언제 낙심하셔요? 언제 낙심했어요? 문제가 컸을 때요? 아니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았을 때 낙심했습니다. 문제가 아무리 커도요, 그 문제를 가지고 새벽마다 그 문제를 가지고 내가 주님 앞에 엎드렸던 사람들은요, 낙심하지 않았어요. 그때는요, 내가 기도할 때는요, 내가 포기하지 않았어요. 근데 주변에 낙심한 사람들을 보세요. 공통점이 뭐라고요? 기도하지 않습니다. 누가 봐도 지금 바로 기도해야 될 때인데 기도해야 될 바로 이때 기도를 안 해요. 그러니 낙심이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은 점점 우울해져요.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 상황을 바라만 보고 있으니까, 해결할 수 없는 내가 그 문제를 껴안고 있으니까 결론은 낙심밖에 할 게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문제를 가지고 있어요. 원통하고 억울한 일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보면요, 꺾이지 않고 살아가요. 그런 사람에게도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공통점이 있어요? 기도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있더라는 것이에요. 원통한 상황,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 자, 그런데 그 원통하고 억울한 마음들, 답답하고 터질 것 같은 자기의 속마음을 하나님께 풀어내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께 토해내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께 나와서 그냥 가슴을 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어떤 문제에도 불구하고 일어날 힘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풀리지 않는 문제로 낙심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사실 지금 막막한 분들이 한두 분이겠습니까? 코로나도 문제지만요, 코로나 이후가 더 걱정이 된다는 그러한 성도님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답답해요. 코로나 이후를 생각하면 더 마음이 답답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제 질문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십니까? 지금 답답한 이유, 환경, 상황을 아버지께 토해내고 있습니까? 코로나 이후에 더 답답한 그 현실을 아버지께 토해드리고 있으시냐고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태산 같은 문제도 나에게만 태산이에요. 나에게만 태산입니다. 하나님께는 태산 같은 문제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만약 여러분 가운데 지금 현재의 어려운 상황 때문에 낙담하고 있다, 마음이 낙담이 된다, 낙심이 된다, 자포자기하고 싶다, 그냥 가슴이 답답하다, 그러면 여러분이 뭘 확인해야 돼요? 여러분의 기도의 생활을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지금요. 지금 여러분의 기도의 생활을 여러분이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후에 7절과 8절에서 이 비유에 대한 결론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땅에 있는 불의한 재판관도 귀찮아서라도 여인의 억울함을 풀어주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속히 그 원한을 풀어줄게. 아멘입니까? 땅에 있는 불의한 재판관이 자기가 귀찮아서라도 그 여인의 억울함을 풀어주는데 하물며 너희의 하나님이 스스로 택한 자기 자녀들의 원통함과 문제를 풀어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힘들면 뭐 하라고요? 힘들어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기도해라. 지금 기도해라. 아멘입니까? 그런데 이 비유를 말씀하신 예수님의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제가 읽을 때마다 참 마음이 아픈데요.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끝을 내시면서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8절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그러나, 왜 그러나예요? 불의한 재판관이 힘없는 여인의 억울함도 풀어주는데 너희의 아버지가 택한 너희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자, 여러분, 믿음을 볼 수 있겠다는 말입니까? 아니면 보기 어렵겠다는 말입니까? 네, 믿음을 보기 어렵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믿음은 무엇일까요?
지금 오늘 이 비유를 통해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은 무엇을 믿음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자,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원통한 일을 당할 때, 앞에 문제가 너무 커서 내가 낙심하고 좌절하고 포기하고 싶을 때, 그때 하나님께 찾아와서 하나님께 매어 달리는 거, 이게 믿음이래요. 하나님을 찾는 거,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는 거, 아버지 나 이런 문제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아버지께 이야기 드리는 거. 여러분, 예수님은 이게 믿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런데 이게 믿음이라면 이 말세에 이런 믿음을 찾기가 어렵다는 말은 무슨 의미이죠? 요즘 세상은요, 말세 아닙니까? 요즘 세상은요, 어떤 세상이라는 것입니까? 원통한 일을 당해도 기도 안 해. 억울한 일을 당해도 기도 안 해. 문제를 만나도 기도 안 해. 문제가 안 풀려도 기도 안 해. 기도하면 들어주신다는 아버지를 옆에 두고도 요즘 세상 한번 봐라. 낙심만 하다 포기할 줄 알지 누가 기도하냐. 자기 문제를 하늘 아버지께 맡기는 사람 요즘 정말 찾기 어렵다. 여러분, 이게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마지막 결론으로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 예수님의 안타까운 마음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너무 안타까워하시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요, 내 기도의 제목은 고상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너무 내 개인적인 문제예요. 이건 내가 실수해서 일어난 일이에요. 내 잘못이에요. 자, 그런데 내가 이걸 가지고 하나님께 자꾸만 가서 그냥 징징거리는 것 같고 떼쓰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기도 안 하고 싶어요. 이런 분들이 좀 있으세요. 여러분, 이건 아주 개념이 있는 귀한 마음일까요? 아니면은 무지한 마음일까요? 네, 100% 무지한 마음이죠. 여러분, 이건 귀한 마음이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이 직접 비유로 설명하시는 이 여인의 경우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이 여인이 당한 억울한 일이 뭔지 잘 몰라요. 자, 그런데 이건 전적으로 이 여인이 당한 여인 개인의 억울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 일이 하나님 나라에 뭐 아주 거창한 어떤 대의 명분하고 관계가 있었을까요? 아니요. 지금 이 여인의 억울한 일이 국가와 민족의 운명이라든지 교회 부흥과 관련이 있는 문제였을까요? 아니요. 누구의 영혼을 구원해야 되는 그런 영적으로 굉장히 정말 그러한 문제였을까요? 아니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이건 전적으로 여인의 개인적인 일이었습니다. 여인이 실수해서 이런 원통한 일을 당했을 수도 있어요. 어쨌든 전적으로 여인 개인의 문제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런 전적으로 개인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와서 매달리는 이것이 믿음인데, 말세 이런 믿음 찾기가 정말 어려울 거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늘 강조하지 않습니까? 기도 제목, 내용 너무 따지지 마라. 인생에 문제가 있고 인생에 아쉬움이 있으면 그냥 그걸 그대로 다 가지고 나와라. 여러분, 우리 인생은요, 땅의 문제를 가지고 안 되잖아요. 내 힘으로 안 되는 땅의 문제 때문에 아버지께 나오는 것이고, 그 땅의 문제를 가지고 아버지께 나와야 그 아버지와 씨름하면서 그 아버지를 알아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땅에서 어떤 아쉬운 문제, 답답한 일, 좀 안 풀리는 그러한 문제가 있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야, 너 잘 나가면 나한테 오겠어? 너 그 문제 있을 때 나한테 와. 내가 그 문제 좀, 내가 문제 알아서 해줄게. 너 나랑 대화 좀 하자. 너 나랑 교제 좀 하자. 여러분, 그런 사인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땅의 문제를 가지고 아버지께 나와야 되고, 땅의 문제를 가지고 아버지께 나와서 아버지와 그 땅의 문제를 씨름하는 과정에서 하늘 아버지의 마음도 알고 그 하늘 아버지를 인격적으로 알아가게 되면서 우리의 신앙이 진짜 자라가게 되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우리는 그 다음부터는 땅의 문제가 있어도 그 땅의 문제 때문에 낙심하지 않는, 땅의 문제를 초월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만들어져 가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사야 40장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 힘들 때마다 달려가서 읽는 말씀인데요. 이사야 40장 27절에 야곱의 이러한 한탄이 있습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아버지에게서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자, 여기서 야곱은 이스라엘을 의미하는 거죠.
자, 27절에 보니까 야곱이 이런 한탄을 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나를 돌보지 않으실까? 하나님이 정말 나의 하나님이면 왜 내가 이런 지경에 빠져도 나를 무관심하실까? 하나님은 정말 나의 하나님이신가? 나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맞나? 왜 하나님은 나를 안 돌보시나? 왜 내 삶엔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가 없나? 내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데. 야곱의 마음에 이런 답답하고 이런 원통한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야곱의 이 답답한 마음, 이 원통한 마음이 어쩌면 저와 여러분의 원망과 한탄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왜 계속 이렇게 안 풀려야 되나? 내 인생에 과연 미래는 있는 거냐? 하나님은 나를 정말 돌보고 계시냐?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라면 왜 계속 나한테 이런 일이 있어야 되나? 내가 이렇게 마음먹고 시작한 일인데 왜 내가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이런 일이 일어나야 되나? 야곱의 이러한 억울한 마음, 원통한 마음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은 뭐라고 답변을 주십니까? 우리 하나님 이렇게 답변을 주셔요. 야곱아, 내가 누구냐? 내가 누구냐? 내가 이 땅을 만든 창조자야. 나에게는 일이 많아서 피곤한 법이 없어. 나는 피곤해지는 법이 없어. 나는 피곤한 자에게 무한한 능력을 줄 수 있고 무능한 자에게 필요한 모든 능력을 줄 수 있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바로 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야곱에게 뭐라고 말씀을 주십니까? 자, 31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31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이 이렇게 원통해 하는 이스라엘에게 이런 말씀을 주신 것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가 뭐였냐면요, 억울하고 원통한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거예요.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할 수 있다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혼자 다 끌어안고 혼자 억울해하고 혼자 원통해하고 혼자 답답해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정신 차리라고 지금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아, 하나님을 찾아라. 하나님을 구해라. 하나님께 나와라. 그럼 하나님은 너에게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힘을 너에게 주실 거다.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에게 아멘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운명은 어디에서 결정날까요? 얼마나 큰 문제를 만났느냐? 여러분, 이것으로 우리의 운명이 결정나는 거 아닙니다. 둘 중에 하나예요. 첫째는 뭐예요? 문제가 너무 커서 내가 감당할 수 없었다. 그래서 나는 포기했다. 다른 건 뭐예요? 또 다른 하나는 문제가 너무 어렵고 내가 감당할 수 없어서 내가 하나님께 맡겼다. 여러분, 결국 우리는요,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문제가 얼마나 크냐가 아니라 내가 기도했느냐, 여러분, 이것으로 우리의 운명이 결정이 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에게 주시는 약속이 있습니다. 나를 찾아라, 나한테 기대라, 나한테 와라, 그럼 내가 새 힘 줄게. 독수리가 날개를 활짝 펴고 창공을 향해 날아가는 것 같이 내가 그런 힘을 너에게 줄게. 여러분, 하나님께 구하면 힘을 주시겠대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세상에 누가 당해낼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십니다. 믿으시죠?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가장 답답한 문제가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에게 가장 답답한 문제예요. 여러분의 마음에 가장 크게 다가오는 문제, 여러분의 마음을 낙담시키는 문제가 무엇입니까? 자, 여러분, 그 문제를 지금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떤 문제여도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 그 문제 하나를 떠올리십시다. 그리고 우리 설교 마치고 찬양 하나 한 후에 우리 그 기도 제목 하나님께 한번 올려드리십시다. 개인적으로 기도가 어려우신 분들은 말씀 듣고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기도하면 여러분 기도에 더 큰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아버지, 나는 내 문제를 끌어안고 낙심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내 문제를 가지고 아버지께 나아가서 아버지께 맡김으로써 나의 믿음을 아버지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믿음을 아버지께 증명해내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